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그럼 오늘의 재미난 이야기 시작할게요.
임진왜란 중 1597년 정유재란 때에 기구한 삶을 살았던 어느 부부의 가슴 아팠던 사연이다. 원병을 이끌고 우리나라의 온 명나라 장수 중에 하나인 양원은 전라도 남원을 지키고 있었다. 당시 그는 중국 군사뿐 아니라 조선 군사까지 지휘하고 있었는데 그 조선 군사 중에 정생이라고 하는 군관이 있었다. 정생은 군인이면서도 퉁소를 잘 불고 노래 잘하기로 남원 고을의 평판이 자자한 사람이었다. 왜장 가토 기요마사가 이끄는 왜군이 전라도 지방으로 진출함으로써 바야흐로 일전을 피할 수 없는 형편이 되어 남원성의 운명이 시시각각으로 위급해졌을 때 정생은 아내 홍도에게 말했다.
아무래도 안 되겠으니 임자는 아버님 모시고 아이와 함께 지리산으로 피하는 것이 좋겠네.
그러자 홍도가 말했다.
싫어요. 나는 죽어도 서방님 옆에 붙어 있을 것이니 아버님과 우리 몽석이만 피난을 시킵시다.
정생이 아무리 설득해도 홍도는 끝내 듣지 않고 어린 아들만 시아버지한테 딸려 피난을 보내고 자기는 남장을 하여 군사들 속에 섞여 있었다. 마침내 가토 기요마사의 왜군이 조총을 쏘며 물밀듯이 남원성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명나라 조선 합동군은 양원의 지휘 아래 결사적으로 싸웠으나 견디지 못하고 성이 함락되는 비운을 맛보았다. 그리하여 모든 군사가 사방으로 흩어지는 와중에 정생과 홍도는 서로를 잃어버리고 말았다. 양원을 따라 성을 간신히 벗어난 정생은 아내가 어찌 되었는지 몰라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을 맛보았다.
재치가 있는 계집이니 응당 성 밖으로 빠져나왔겠지. 나를 만나리라는 생각에서 어쩌면 명나라 군병들 속에 섞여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정생은 철수대열을 헤치며 남장한 아내의 모습을 눈이 빠지도록 찾아보았으나 좀채 눈에 띄지 않았다. 그럭저럭 하는 동안에 그는 명나라 군사에 휩쓸려 중국 절강성까지 흘러가게 되었는데 거기에 가서도 아내를 못내 잊지 못해 이리 기웃 저리 기웃하며 혹시나 그리운 모습을 발견하지 않을까 하는 실낱 같은 희망을 버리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다. 휘영청 밝은 달이 높이 떠서 푸른 달빛을 사방에 흩뜨리는데 그 아름답고 신비로운 야경을 바라보고 있자니 감회가 끓어올라 가슴속이 미어지는 것 같았다.
달아 밝은 달아, 너는 안 가는 곳 없고 안 보는 것 없으니 내 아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겠구나. 그렇지만 말 못하는 물건이니 나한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렇게 탄식하는 정생을 본 명나라 군관 한 사람이 동정한 나머지 그를 위로하기 위하여 강으로 데리고 나가 배를 띄웠다. 강물 따라 흘러가는 배 위에서 술잔을 기울이자니 물결은 고요한데 이따금 고기 뛰어오르는 소리가 감흥을 자극했다. 그래서 정생은 끓어오르는 감회를 참을 수 없어 눈물을 흘리며 허리춤에 찼던 퉁소를 들어 입에 대고 상사곡 한 곡조를 구성지게 뽑았다. 고요한 달빛 속에 청아한 퉁소 소리가 절묘한 고저장단을 타며 온 강이 울려 퍼지니 사냐는 숨을 죽이고 물결은 바르르 떠는 것 같았다. 마침 정생이 탄 배는 강물의 흐름을 타고 강어귀로 내려가서 어느 큰 배 옆을 지나고 있었는데 그 배에서 여자의 탄식 소리가 들려왔다.
아, 참 기막히게도 잘 분다. 내가 예전에 듣던 퉁소 소리와 어쩌면 저렇게 같을꼬, 곡조도 내가 아는 상사곡이 아니냐.
그 말을 들은 정생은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처럼 정신이 확 돌아왔다.
저것은 홍도의 음성이다. 틀림없어. 홍도가 아니라면 상사곡을 어떻게 알냐.
그렇게 생각한 정생은 다시 한번 확인하려량으로 지난날 아내와 같이 부르던 노래 한 곡조를 목청 좋게 뽑았다. 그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여보, 서방님, 서방님이 틀림없지요? 나 홍도예요.
아, 이게 웬일이랍니까? 아니, 임자가 틀림없구나.
정생도 큰 소리로 외치며 덮어놓고 그 옆에 배에 오르려고 서둘렀다. 그러자 동행한 군관이 황급히 그를 말렸다.
안 되네. 저것은 남만의 장사배라. 자네가 지금 올라가서 소동을 부리다가는 살아남을 수 없을 거야.
그렇다 해도 저 속에 지금 내 아내가 잡혀 있는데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나. 여태까지 아내를 그리며 찾느라 얼마나 애썼는 줄 아는가. 말리지 말게.
만용을 부리지 말고 내 말을 듣게. 내일 아침 저 배가 떠나기 전에 내가 잘 조치해 줄 터이니.
그렇게 간곡히 만류한 군관은 약속대로 이튿날 아침 남만 장사치한테 은 수십 냥을 주고 홍도를 구해야 되는데 성공했다. 홍도는 남원에서의 마지막 시기와 마찬가지로 남장을 하고 있었으나 오랜 고생으로 몰라볼 만큼 모습이 찌들어 있었다. 그처럼 기구하게 상봉한 부부가 얼싸안고 얼굴을 비비며 통곡을 하니 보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눈물을 흘렸다. 한동안 울고 난 다음 정생이 아내한테 물었다.
그래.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나. 대관절 정유년 난리 이후에 어찌 되었는지 궁금하니 이야기해보게.
그러자 홍도는 다시 눈물을 쏟으며 고개를 저었다.
서방님은 그 비참하고 쓰라린 이야기를 어찌 입에 올리려고 합니까? 나는 차마 말하고 싶지 않아요.
남자인 나 역시 그러니 여자인 임자가 겪었을 고난과 곡절이야 오죽했을라고. 똑같이 산전수전 겪은 뒤에 하늘이 도와서 상봉했으니 이런 다행한 경사가 어디 있겠나. 이제는 다 지난 일이니 주저 말고 이야기해보게.
정생이 그렇게까지 간곡히 청하자 홍도도 마침내 마음을 움직였다.
서방님이 그렇게까지 나오니 할 수 없군요. 그럼 이야기하지요. 남원성이 왜적의 손에 떨어지던 날 서방님이 간 곳을 알아볼 틈도 없이 왜군에게 사로잡혀 외나라로 끌려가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내가 여자인 줄은 아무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남정네들과 마찬가지로 저 남만의 장사배에 팔리고 말았답니다. 모질고 야만한 놈들의 밑에서 할 일, 못할 일 가리지 않고 밤낮 없이 고된 일을 하다 보니 내 꼴이 이렇게 변하지 않았겠어요?
그렇게 말한 홍도는 지난 기억이 되살아나서 또다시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풍랑에 떠돌아다니는 중에 몇 번이나 물에 몸을 던져 죽으려고 했으나 모진 목숨을 차마 끊지 못하겠기에 힘든 뱃일을 참아가면서 오늘까지 견뎌왔답니다. 사실은 놈들이 절강성으로 오는 줄 알고는 기회를 보아 도망칠 작정이었지요. 그렇지만 감시의 눈이 하도 번득여서 결행하지 못하고 마음만 졸이던 중에 서방님의 퉁소 소리를 들었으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덕분에 이렇게 놓여 밝은 세상을 보게 되고 서방님을 만났으니 도중에 목숨을 끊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입니다.
정생은 그 기막힌 고생담을 듣자니 쏟아지는 눈물을 걷잡을 수 없었다. 그는 가엾은 아내의 등을 쓰다듬으며 위로를 했다. 두 사람은 그날로 이역만리에서 사랑의 보금자리를 꾸몄다. 오랜 이별 끝에 맺어짐이고 보니 그 사랑은 더욱 절절할 수밖에 없었다. 사연을 들은 중국 사람들도 동정하여 은을 준다, 쌀을 준다, 옷을 준다 하며 두 사람의 새 출발을 축복해 주었다. 한 해가 지나자 두 사람 사이에 옥동자가 태어났다. 그들은 이름을 몽진이라고 지었다. 자라나는 몽진을 사이에 두고 두 사람은 행복한 웃음 속에 세월을 보내니 어느덧 아들의 나이 17에 이르렀다. 이제는 장가를 드릴 때가 되었으므로 정생 부부는 적당한 혼처를 여기저기 알아보았다. 그러나 중국 사람들은 통혼을 허락하지 않았다.
미안한 노릇이긴 하나 조선 사람한테 딸을 줄 수는 없는걸. 나중에 내 딸 자식을 조선으로 데리고 가버리면 그 노릇을 어찌하라고.
정생 부부가 낙심천만하여 아들의 장가드릴 일로 골머리를 싸매고 있는데 어느 날 예쁘고 민첩하게 생긴 처녀 하나가 찾아와서 뜻밖의 말을 했다.
귀댁 도령님의 혼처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면 부끄럽습니다만 소녀를 거두어 주시는 것이 어떠하신지요?
그 말을 들은 정생 부부는 깜짝 놀라며 한편으로는 뛸 듯이 기뻐했다.
그렇게 해주기만 하면 우리로서야 더 바랄 나위 없지만 소저는 대체 무슨 연유로 이렇게 직접 찾아와서 우리 아이에게 시집 오겠다고 하는가?
정생이 까닭을 묻자 처녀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저의 아버님은 지난 전쟁 때 원정군에 참가하여 조선에 가신으로 돌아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제가 귀댁 도령님한테 시집가서 나중에 조선에 나가게 되면 아버님의 소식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만일 돌아가셨으면 초혼제라도 지내고 천만다행으로 살아계시다면 시부모님과 함께 여생을 극진히 모시려는 생각입니다.
그 말을 들은 정생 부부는 자기들의 지난 날을 생각할 때 남의 일 같지 않고 더구나 처녀의 지극한 효성에 감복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며느리로 맞아들이기로 즉석에서 승낙했다. 그렇게도 원하던 아들의 장가도 들였으므로 정생 부부는 남 부러운 것 없이 여생의 즐거움을 누리게 되었다. 그러나 호사다마라고 무오년인 1618년에 요하지방에 큰 난리가 일어났는데 그것은 3년 전에 만주에서 나라를 일으킨 청나라 태조가 군사를 일으켜 명나라 공략에 나선 것이다. 원래 군문의 메인 몸인 정생은 이번에도 명나라 제독 유종장군의 막하가 되어 북정길에 따라가게 되었다. 산설고 물설은 남의 땅에 외로이 처자를 남겨두고 생사조차 기약할 수 없는 전쟁터로 떠나는 정생의 비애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가족들은 부둥켜 안고 눈물로 이별을 슬퍼했다. 마침내 전쟁터에 다다른 정생은 비록 남의 싸움이기는 하나 원래 의협심이 강한 사람이라 지혜와 용기를 다하여 싸웠다. 그러나 명나라는 이미 국군이 쇠잔할 대로 쇠잔했고 청나라는 신흥국으로서 그 뻗어나는 기세가 하늘을 찌를 듯했으므로 싸움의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나 다름없었다. 마침내 명나라 군사는 대패를 면치 못하고 지리멸렬 흩어지는 중에 정생은 청나라 군사에 사로잡히는 몸이 되고 말았다. 이제는 꼼짝없이 죽게 되자 정생은 발이 손이 되도록 빌었다.
나는 원래 조선 사람입니다. 기구한 운명으로 명나라 군복을 입게 되었을 뿐이니 제발 내 나라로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당시 청나라는 명나라에 대해서는 적대적이지만 조선에 대해서는 전략상 우호적인 관계를 원하고 있었으므로 그런 점이 십분 감안되어 정생은 천만다행히 목숨을 건지게 되었다. 무사히 노연하기는 했으나 거기서 절강성까지는 너무나 먼 길일 뿐 아니라 가는 도중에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압록강을 건너 조선으로 돌아오고 말았다. 참으로 오랜만에 고국 땅에 발을 딛게 된 정생은 감개무량하여 고향 남원을 바라보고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렇게 수십 일 동안 부르튼 발을 이끌고 강행군을 하다 보니 다리에 종기가 나서 더 이상 걸을 수가 없게 되었다. 그가 다다른 곳은 충청도 노성군이었는데 노성은 현재 공주 부여 쪽을 말한다. 그곳에 마침 아주 용한 의원이 있다기에 물어서 찾아가 보니 중국 사람이었다. 종기 치료를 끝낸 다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 의원은 바로 작은 아들 몽진의 장인이 아닌가. 극적으로 만난 두 사람은 두 손을 부여잡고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이윽고 정생의 종기가 낫자 몽진의 장인은 의원이를 때려치우고 사돈을 따라 남원행에 올랐다. 정생이 남원에 도착하니 그동안에 부친은 세상을 떠났고 큰아들 몽석은 이미 장년이 되어 처자를 거느리고 훌륭하게 한 집안을 이루고 있었다. 20여 년 만에 만난 아버지와 아들은 부둥켜 안고 통곡해 맞이 안았다. 그렇게 하여 정생은 생전에 고향 땅을 밟고 그리운 아들을 만나기는 했으나 기쁜 중에도 멀리 타국에 두고 온 아내와 둘째 아들 식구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한편 홍도는 남편을 죽을 곳으로 보내고 나서 날마다 눈물로 보내던 중 명나라 군사가 싸움에서 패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러고 나서도 남편이 끝내 돌아오지 않으니 필경 죽었다 생각했다. 남편도 없는 마당에 만리 이역에서 여생을 보낼 필요가 뭐가 있단 말인가. 그렇게 생각한 홍도는 배를 마련하여 아들 내외와 함께 귀국길에 올랐다. 세 사람은 다 남자 복색을 했는데 홍도는 일본 옷을 입었고 아들은 조선 옷을 입었으며 며느리는 중국 옷을 입었다. 그래서 도중에 중국 배를 만나면 며느리가 나서서 상대하고 일본 배를 만나면 홍도가 일본 사람 행세를 하는 임기응변으로 신변의 안전을 도모하면서 동쪽으로 항해하기를 두어 달, 식량과 물이 거의 바닥이 드러날 때 마침내 한 섬을 발견했다. 중국 땅을 출발하여 망망대해를 지나기 두어 달이나 지났고 처음으로 땅을 발견했으니 저곳은 필경 조선의 섬이 틀림없다. 그렇게 판단한 홍도는 기쁜 마음으로 배를 댔으나 그곳은 제주도 서쪽에 있는 외가도란 이름의 작은 무인도로 물도 없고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어 도저히 머무를 만한 곳이 못되었다. 낙심 천만한 세 사람은 할 수 없이 다시 배를 띄웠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칼날 같은 수평선뿐 배를 댈 곳도 없고 마실 물도 없어서 기진맥진한 그들은 오로지 하늘의 모든 것을 맡긴 채 배 위에 드러눕고 말았다. 그렇게 하여 정처 없이 흘러가던 어느 날 혼수 상태에 빠져있는 몽진의 귀에 누군가가 부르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 환청인가 보다 생각하면서도 부스스 일어나 바라보니 천만 뜻밖에도 큰 배 한 척이 지나가지 않는가. 지옥에서 부처님 만난 심정으로 허겁지겁 일어나 옷을 벗어 흔들며 고함쳐 부르자 그제야 사람이 있음을 알아본 그 배가 가까이 다가왔다. 그 배는 조선 통제영 수군의 군선이었다. 수군들은 먹을 것을 주어 허기를 면하게 해주는 한편 밧줄로 홍도의 배를 끌어주었다. 그렇게 하여 하루 만에 도착한 곳이 순천 근처였다. 비로소 고국 땅에 발을 디딘 홍도와 아들 내으는 걸음을 재촉하여 남원의 옛집을 찾아가 두루두루 그리운 얼굴들을 만나게 되니 그날 온종일 그 집에서는 기쁨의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았다. 전란으로 불행하고 기구한 운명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많고 많지만 정생과 홍도는 그 중에서도 가장 극적인 경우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명나라 장수 양원은 정유재란이 시작되자 1597년 음력 5월 8일 노동기병 3천을 이끌고 조선에 다시 응원군으로 참전, 총병 마귀의 휘하에 들어가 음력 6월 18일부터 전라도 남원성에 부임해 성의 방비 강화에 힘썼다. 하지만 음력 8월 13일부터 남원 전투가 시작되자 일본 자군의 공격으로 고립무원 속에서 농성전을 버텼으나 음력 8월 15일 남원성은 함락되고 말았다. 다음날 양원은 남원성을 겨우 탈출하였으나 패전의 죄를 추궁당해 명군에 의해 처형을 당했다 합니다. 많은 백성들이 일본으로 끌려가고 노예로 매매되었지만 두 사람은 천운을 타고나 이역만리에서 극적으로 만났으니 세상엔 하느님이 계신 듯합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